자, 오, 여기 넣으세요. 주우러 간대. 아이고, 저 비켜가는 거 봐. 자, 여기 넣어. 여기 담으세요. 오이, 잘했다. 자, 요거 따. 빨간 거. 파란 거 말고 요거, 빨간 거. 오이짜, 잘 땄다. 여기 넣으세요. 오, 또 떨어졌다. 자, 여기 담아. 담고. 자, 요거 따, 요거 빨간 거. 빨간색만 따. 오이, 잘했다. 자, 일로 와. 진수야. 이리 와. 이제 빨간 거 따자. 자, 너. 이리 와. 이리 와.
엄마한테 가. 이리 와. 진수야, 이리, 이렇게 해서. 이리 와서, 이리 엄마한테 가.
오, 빨간색 땄어. 잘했다. 이리 와. 애가 큰다는 건 신기한 거야. 자, 여기 집어넣어. 여기 집어넣어.
응.
자, 이거 먹어. 이거 먹어.